우리 몸을 지켜주는 제육의 영양소라 불리는 식이섬유, 그리고 중요성이 점점 부각되는 채소와 과일. 하지만 현실은 채소, 과일이 좋은 건 아는 당신. 그래서 먹어야 하는 것도 아는 당신. 하지만 현실은 스탑! 이제 쉽게 바꾸고 건강하게 채워라. 해오주스. 화제의 중심에 있는 채소와 과일만 모았다. 타임지 선정 십 대 슈퍼푸드, 라이코펜이 풍부한 토마토, 항산화 성분인 설포라판이 함유된 브로콜리, 세계 삼 대 장수식품으로 꼽히며 항산화 성분인 설포라판이 함유된 양배추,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당근까지. 필요 없는 세 가지는 빼고 사종의 과일은 더하고 삶고 갈고 집에서 만드는 홈메이드 방식으로 각 원료마다 과학적으로 분석, 각각의 영양소 흡수를 끌어올리는 자연원의 노하우. 건강 전문가 박경호 원장과 정직한 자연원의 노하우로 탄생. 건강 증진, 건강 유지, 체질 개선에 도움. 해오주스 하루 두 포로 일일 채소 권장량 모두 섭취. 자연이 주는 해답. 건강하게 바꾸고 채워라. 해오주스.